그지? 자, 그래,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전도 대상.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 복음을 대강 알고 있는 종교인, 교회 다니는 불신자, 교회 다니고 있는 처치맨의 어, 전도 대상은 어, 땅끝. 아, 불신자들 전도해야 된다. 왜냐면 나는 복음을 가졌는데 복음 안 가진 사람, 교회는 다니고 있는데 교회 안 다니는 사람 찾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교회 안 다니는 사람 찾으려니까 저쪽에 불신자들이 보여. 그러니까 그 사람들 찾으러 가는 거야. 아, 나는 유일신 하나님 믿고 있는데 저 사람은 다른 잡신을 믿고 있어. 귀신을 믿고 있어. 우상을 섬기고 있어. 바보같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 그래서 그것이 다르다는 것을 알고 구분을, 귀신과 하나님은 구분이지. 유일신 하나님. 이분은 창조주 하나님이고 피조물은 만들어진 존재니까. 그 중에도 모든 종교가 나쁜 이야기 하는 것이 아니라 착한 일 하는 자, 자, 것이고, 어, 다 하나다라고 생각하는 자들의 전도 대상은 무신론자. 우리 박덕열 안수 집사님의 믿음이었어. 안수 집사님까지 됐는데도 믿음이 어때, 어땠냐면은, 야, 새벽기도 가다가 옆에 불신, 불교 신자들 이렇게 가면은 그 사람들 다 전도하지 말래 막 이랬어. 교회도 안 다니고 절에도 안 다니고 아무데도 안 다니는 그 사람은 전도의 대상인데 그 사람은 하지 말래. 그 사람 우리보다 더 착하게 살면 더 다 올라가는 게 다 하나다. 길은 달라서 그렇지 우리는 예수, 저기는 불교 석가모니, 여기는 뭐 유교, 어? 맹자, 공자 다 길이 달라서 그렇지 그 사람도 천국 갈 수 있다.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전도하지 마라. 나보고 이랬어. 이런 사람을 안수 집사를 세워놓는단 말이야. 왜? 직분 왜 주겠어? 십일조 주일성수 잘하니까. 아니면 더 잘하라고. 잘 안 하니까 세워주면 아, 그것 때문에 내가 이거 좀 해야지. 이것도 틀린 거야. 아, 직분이 사람을 세우더라. 그 직분 때문에 하는 거예요, 사실은. 직분 때문에 하면 안 돼. 그냥 되어져야지. 그지? 그리고 교회도 안 다니고 다른 종교도 안 믿는 자기 주먹만 믿고 산다고 하는 자들이 이들의 전도 대상이다. 아, 난 교회도 안 다니고 절에도 안 다니고 아무것도 안 다녀. 내 주먹만 믿어. 아, 이 사람 전도 대상이네. 어, 왜? 아무 데도 안 다니니까. 어, 근데 저 사람 착해. 절에 다니는데 착해. 어, 그 사람은 전도하면 안 돼. 다른 종교 비방하면 안 돼. 아, 비방하지 마. 막 이렇게 했어. 누가? 우리 박덕열 집사님이. <laughs> 안수 집사님이. 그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근데 협심증 걸려서 꼴딱꼴딱 했어. 그래서 내가 보니까 아, 우리 아빠가 복음을 몰라.
그래서 하나님 생명 걸고 기도한 거야. 내 목숨 건, 갖고 가도 된다. 우리 아빠는 아직 안 됐다. 가, 데리고 가지 마라. 이렇게 기도한 한 거잖아. 자, 길은 다르지만 모든 종교가 목적은 같다라고 생각하는 잖아. 저 끝에는 다 똑같아. 길은 달라서 그렇지. 우리는 예수라는 길을 선택했고 저 사람은 석가모니를 선택해서 그렇지 길은 다 똑같다라고 생각하고 종교와 복음을 구분하지 못하는 자들. 어, 복음이 뭔지 이 성경을 몰라. 성경도 성경에도 보면 착하게 살아라고 다 돼 있잖아. 어? 선을 베풀고 뭐 이렇게 뭐 부모에게 공경하고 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걸 다 육으로 보는 거야. 그러니까 뭐 저, 저쪽에서도 나쁜 얘기 하나? 맹자가 나쁜 얘기 했어? 공자가 나쁜 얘기 했냐고. 그러니까 다 똑같이 보는 거지. 우리가 복음을 빼면 성경은 다 똑같대. 다른, 다른 성경이랑, 다른 거랑, 다른 경전이랑 다를 바가 없단 말이야. 굳이 교회는 안 다니지만 착하게 사는 사람은 다른 종교를 믿는다 할지라도, 종교를 안 믿는다고 할지라도 천국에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인간적인 생각을 해. 저렇게 착하게 사는데, 나보다 더 착하게 사는데, 자기 거 다 털어가지고 다른 사람들, 나 박스 주우면서, 나는 진짜 냉골방에 자면서 이거 그 면사무소에 갖다 주면서 그 뭐지? 장학금 이렇게 내고, 저런 사람은 천국 가고도 남는다. 우리 아빠의 생각이었어, 그게. 그게 뭐지? 선악, 우리가 창세기 삼 장에서 못 따먹었어. 선악과 따먹었잖아. 그래서 선악의 개념이 하나님의 개념하고 우리 인간의 개념이 달라졌어. 모든 종교의 선악의 개념, 육신적으로 선악이야. 근데 그 선악이 아니란 말이야. 성경에서 말하는 선악은. 그 선악, 선악이 달라져. 왜 꼭 예수만 믿어야 되는지. 이거를 모른단 말이야. 예수 믿어야 구원을 받지만, 근데 예외는 있을 수 있어요. 가로 열고 착한 사람. 예외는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교회 안에 엄청 많다. 어. 마누라 따라서 앉아서 온 남편들 엄청 많아. 이들의 전도의 방향. 자, 불신자를 교회에 등록시키는 거. 야, 우리 교회 와라. 그래도 우상숭배하는 거 아니다. 귀신 잡신 믿고 우상숭배하는 자들은 유일신 하나님 믿게 하는 거. 그게 전도의 대상. 그러면 막 이렇게 그 뭐 우상숭배 하다가 막 제사 지내고 막 이런 일 막 하다가 막 열 개 제사 섬기다가 하, 뭐 일 년에 열 개 제사 섬기는 며느리는 좋지. 그치? 근데 그것 때문에 좋은 거야. 그거 안 하니까.
근데 왜 그걸 안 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모르는 거지. 자, 교회 등록한 교인들을 각 기관에 배치하는 거. 어, 야, 너는 여전도해, 너는 남전도해. 이게 전도야, 이제. 어. 교회 데리고 왔어. 등록했어. 그러면 이제 넌 여자니까 여전도해, 남전, 남전도해, 넌 청년이니까 청년해. 이게 전도라고. 음. 그리고 교회 일, 그지? 어, 교회 행사 열심히 참여하게 하는 거. 이게 전도라고. 그렇게 하면, 아, 이 사람 좀 열심히 하네. 아, 믿음 좋네라고 보는 거야. 열심을. 그지? 교회 안에서 하는 일은 무조건 다 하나님의 일인 줄 착각해. 마르다 교인을 만들어. 마르다가 뭐 했지? 예수님 왔는데 지가 뭐 들어야 돼? 말씀 들어야 되잖아. 교회 왜 왔어? 말씀 들어야 되잖아. 근데 말씀 듣는 건 듣전이야. 아, 나는 말씀 전하고 막 이런 사람들, 나는 할 수 있는 게 밥하는 것밖에 없으니까 밥 잘해주는 게 저 뭐 하나님 일 하는 사람들한테 뒷받침 잘해주는 게 그게 난 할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러면서 그것만 주야장창하고 있거든. 그거 하다 시험 들어. 청소하다 시험 들고, 성가대 하다 시험 들고. 어. 교회 안에서 하는 일은 무조건 다 하나님의 일인 줄 착각하는 사람들. 불교 신자도 다른 종교를 믿는 신자도 더 잘하는 구제, 선행이 전도, 전도의 도구인 줄 아는 자들. 그래서 교회에서 하는 전도가 다 똑같아. 뭐지? 그 고아원 가고 양로원 가서 막 베풀고 오는 거. 근데 교회에서 했다 그, 그것뿐이야. 하나님 얘기했다 한 번뿐이야. 아, 예수 얘기했다 한 번뿐이야. 그리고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정말 세밀하게 얘기는 안 해줘. 어. 그러나 이들은 진정한 하나님의 마음이 이해되지 않았기 때문에 불신자들을 진정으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품을 수가 없어서 전도하다가 이 사람들이 말 안 들어. 그러면 이제 뭐 한다? 패, 패거리 싸움해. 예수 안 믿으면, 안 믿으면 죽어! 우상숭배하면 죽어! <laughs> 이러면서 <laughs> 막 말싸움에 휘말리게 되는 거야. 막 가, 전도하러 갔다가 싸우고 와. 어. 바울이 아데네 가갖고 전도하다 싸웠잖아. 말싸움 했잖아. 그런 것처럼. 그러면서 자신만 선택받았다는 선민사상에, 아이고, 진, 지는, 어? 지만 손해지 뭐. 어. 하, 나는 그래도 구원받아서 이 말을 알아들으니까 얼마나 감사해. 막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정말 좁은 쫑바리 그릇이야. 진정으로 전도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자들. 자, 자신이 전도해서 교회 데리고 왔어. 근데 이 성도가 다른 교회로 옮겨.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금방 사랑이 미움으로 변해져. 어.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우리 내가 얼마나 열심히 어? 빵 사주고 뭐 사주고 밥 사주고 해갖고 어? 집에 가서 청소도 해주고 해갖고 교회 끌고 왔는데 아니 어떻게 다른 교회를 가? 이러면서 이제 그 사람하고 이제 사랑이 미움으로 변해. 이거 전도야, 전도 아니야? 인도지. 우리 교회 선전 요원이지.
전도를 모르는 거지. 이 교회고 저 교회고 어때? 그 사람이 예수 제대로 믿을 수 있어. 여기서 잘 정착을 못하면 저쪽에 가서 정착 잘하면 되는 거지. 그지? 어, 교회끼리, 교단끼리 성도를 뺏겼네, 어, 뺏었네 하고 다투는 그야말로 성도를 물건 취급하고 자기 소유로만 생각하는 자들. 그지? 그래서 진짜 이 사-, 이런 사람들은 전도를 할 수가 없는 사람이야. 구역끼리 싸우고. 어, 아니 전도, 전도를 한다고 하는, 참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우리 산울교회하고 안디옥교회가 싸웠잖아. 교회 하나를 놓고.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전도를 하냐고. 그럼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욕하지. 아, 자기가 최고라며. 복음 전하는 무슨 뭐 다락방 교단이라며. 근데 주그들끼리 싸우고 있어. 난 그게 너무나도 창피하더라고. 막 얼굴이 뭐 어디 있으면 뭐 어디 들어가고 싶을 정도로. 전도를 외치는 교단, 복음을 외치는 교단이 서로가 싸우고. 그래서 자, 솔로몬한테 진짜 엄마와 가짜 엄마가 아기를 데리고 왔잖아. 가짜 엄마가 자기가 자다가 잘못 눌러갖고 애를 죽였어. 그 자기 애가 죽었단 말이야. 근데 옆에 있는 애기 엄마가 있는데 지금 애기가 살았어. 걔를 덜썩 듣고 이게 내 애라고. 서로 싸운 거야, 이 애기를 가지고. 그래, 그래갖고 소, 솔로몬이 이제 재판하는데 재판에 와가지고 이 애를 누구 애인지 좀 갈라주시, 좀 분별을 해 주십시오.
판별을 해달라.
판별을 해달라. 솔로몬이 어떻게 했는 줄 알아? 잘라. 잘라. 그랬더니 가짜 엄마는 잘라주세요. 진짜 엄마는 저쪽으로 보내주세요. 왜? 죽으면 안 돼. 그걸로 솔로몬이 지혜로운 판단을 했거든. 그래서 진짜로 있잖아. 진짜 전도자와 가짜 전도자의 차이가 그 차이야. 어디를 가서든지 그 사람 정착하면 돼.